오늘의 사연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올해로 40대 초반인 호라비입니다. 아내와는 사별했습니다. 젊은 나이에 저보다 먼저 떠난 아내가 참 원망스러울 때도 있었습니다. 결국 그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한 저는 정신과 치료를 다녀야 했고 결국엔 우울증으로 번져서 다니던 회사에서까지 잘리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나면서부터 제 인생이 송두리째 뒤집어졌지요. 한동안은 방황하면서 엄청 힘들게 지냈습니다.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서 대출을 갚을 길이 막혀서 살고 있던 집을 팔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가지고 있던 부동산이었는데 팔아서 대출 갚고 세금 내고 하니까 제 손에 떨어지는 것도 얼마 없더라고요. 살던 집을 팔았는데 그 돈 가지고 비슷한 집은 꿈도 꿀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이리저리 발품 팔다가 빌라를 하나 구하게 되었습니다. 빌라 구조가 조금 특이한 편이었는데 4층짜리 빌라인데 계단을 중심으로 한쪽은 가족들이 지낼 만한 3룸짜리 구조고 한쪽은 90도로 꺾이는 벽을 두고 현관문 2개가 있어 거기에 각각 원룸으로 된 방이 하나씩 있는 구조였습니다. 근처에 대학교도 있고 대중교통도 나쁘지 않아서 혼자 사는 사람들 수요도 생각해서 집주인이 빌라를 올릴 때 머리를 썼던 것 같네요. 저도 나중에는 이런 건물 있으면 참 든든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3룸이야 전세로들 많이 들어오겠지만 원룸 가지고 월세 장사도 할 수 있으니까요. 원래는 원룸 전세도 생각해보고 있었는데 막상 큰 집에 살다가 원룸에서 비좁게 살자니 그러기 싫어서 3룸짜리 빌라로 구했습니다. 친구도 제가 지내던 아파트랑 비교해보면 낫다고 하더군요. 전에 살던 곳은 엘리베이터도 없어서 생수같이 무거운 거 들고 갈 때 고생도 하고 여러모로 먼저 살던 곳과 차이가 났습니다. 하지만 좋은 점도 있었지요. 첫 번째로 사별한 아내와의 추억이 있지 않은 곳이니 괜시리 혼자서 아내가 떠오르는 일이 사라졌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내를 잃었어도 저도 남자라고 어쨌든 인근에 직장이 많고 대학교가 있어서 그런지 새들어서 사는 젊은 여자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대부분이 대학생이나 사회초년생인 직장인들이었기에 사실 40살 먹은 호라비인 저와 엮일 일은 없었지요. 그래도 개중에 예의 바른 친구들은 지나가다 마주치면 저한테 밝게 인사를 해주고는 했는데 밝은 미소로 인사를 받으면 그래도 기운 없는 인생에 그나마 기운이 나게 해주는 몇몇은 저에게는 더욱 더 기운을 받았고 몇 안 되는 호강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개중에는 말도 트고 꽤나 친한 사이까지 되는 사람도 더러 있었지만 아무래도 원룸 특성상 거주 목적으로 온다기보다 잠깐 거쳐가는 사람들이 더 많았으니 정이 들어도 금방 이별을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한 게 그렇게 정을 준 사람들이랑 또 그렇게 이별을 하고 나니 마음 한구석 커온 마음을 어떻게 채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집에 초인종이 울려서 현관문으로 마중 나간 그날에 그녀를 그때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요즘 사람 같지 않게 새로 이사왔다며 덕을 돌리러 왔더라고요. 뭘 이런 걸 다 주나 싶어서 감사히 잘 먹겠다고 하고 어스레를 떨며 말을 건네니 그녀의 한국말이 약간 어눌하고 어색하다는 걸 느꼈어요. 아니나 다를까 그녀는 자기 자신을 교포 출신이라고 소개했고 윗집에 새로 이사왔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같은 한국인인데도 나고 자란 나라가 다르면 인상이나 분위기도 바뀌는가 싶었어요. 나이는 저보다 조금 어려 보이지만 제 또래처럼 보였는데 두껍게 말린 웨이브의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이 눈에 들어올 만큼 건강하고 풍성한 머릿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피부도 살짝 햇빛에 그을린 듯 까무잡잡해 보였는데 그래서 그런가 새빨갛게 칠한 입술과 웃을 때 보이는 가지런한 하얀 이빨이 유난히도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화장하는 방법도 어렴풋이 한국 여자들하고는 많이 달라 보였고 한국인이지만 이국적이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아무튼 이래저래 인사를 나누는데 외국에서 와서 그런지 제잘제잘 본인의 이야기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손짓 발짓 섞어가며 어눌한 한국말로 이야기를 해주는데 그녀의 사연도 저 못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에 입양이 되었고 외국인 부모님 손에 자랐답니다. 그리고 한국인 남편을 만나게 되어 결혼을 했는데 남편은 불의의 사고로 미국에서 명을 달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편이 버릇처럼 한국이란 나라는 정말 좋은 나라라고 했다며 기회가 되면 한국에서 살아보자고 종종 이야기를 하곤 했었다고 하네요. 그녀도 저처럼 남편을 잃고 방황하다가 마음 추스르고 남편과의 약속을 지키러 혼자서 무작정 한국으로 왔다고 하는 겁니다. 원래는 한국말을 거의 못했는데 한국인 남편과 결혼 생활을 하면서 지금 정도의 수준까지 익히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문 앞에서 대화가 어쩌다 보니 엄청 길어지게 되어서 집안이 정리가 안 되어 있긴 하지만 들어와서 차라도 한잔하겠냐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그녀가 살짝 경계하는 표정을 짓더니 아직 이웃들한테 다 인사도 끝나지 않았고 시간이 나면 들리겠다 말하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나중에 정식으로 꼭 좀 초대해달라고 하고 제 시야에서 사라지는데 오랜만에 나눈 또래 여자와의 대화라 그런지 그날 이후로 계속 그녀가 떠오르더라고요. 괜히 윗집에서 소음이 들리면 신경 쓰이고 참견하고 싶고 그녀와 가까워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공동주택이다 보니 윗집에서 수도를 쓰고 있으면 물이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녀와 가까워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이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니 뭘 하는지 대충 예상이 갔거든요. 그렇게 저도 모르게 윗집에 누군가 살고 있는 소음에 신경 쓰며 지내니 왠지 모르게 한 집에서 같이 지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같은 빌라에 사는 원룸 사는 대학생들이나 직장인들 중 개중에 친화력이 좋은 친구들은 뒤로하고 보통은 나이차가 나는 데다가 아저씨 혼자 살기 때문에 저를 좀 불편해하는 기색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1층과 2층에 사는 애딸린 신혼부부들은 저한테 신경 쓸 겨를도 없어 보였고요. 그런데 유독 그녀만이 반갑게 인사를 해주고 마주칠 때마다 웃는 얼굴로 대해주는 그녀가 너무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튼 그날도 위층에서 나는 그녀의 생활소음을 들으면서 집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복도 끝에서 쩌렁쩌렁하게 집주인 아줌마의 목소리가 울리더군요. 그리고 이어서 그녀의 당황한 듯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윗집에서 나는 발자국 소리에도 귀 기울이는 제가 그녀의 당황한 목소리를 그냥 지나칠 수는 없었지요. 그녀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현관문을 열고 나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들어봤더니 집주인이 그녀에게 음식물 쓰레기 분리수거를 하나도 안 할 수가 있냐고 하면서 잔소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살짝 문을 열어서 집 밖으로 나가서 은근슬쩍 집에 들어가는 척을 하다가 윗집에서 난 소리에 이끌려 궁금해서 참견하러 온 사람처럼 윗집 계단까지 따라 올라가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습니다. 집주인 아줌마는 짜증이 가득 나서는 요즘 일반 쓰레기에서 음식 섞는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보니 이 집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일반 쓰레기에 버리고 있었다고 하면서 저한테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녀 대신에 한국에서는 살아본 적이 없어서 분리수거 같은 게 어려울 수도 있지 않겠냐고 설명해주고 그녀가 앞으로 공동생활하면서 지켜야 할 부분들은 제가 잘 알려주겠다고 말하고 집주인을 달래줬습니다. 집주인 아줌마가 이내 화가 누그러져서 그녀에게는 앞으로 조심 좀 해달라고 말하고는 자리를 떠나갔어요. 그녀를 위기에서 구해줬으니 그녀에게 저는 백마탄 왕자님처럼 보이지 않았을까 싶어서 괜히 그녀 앞에서 나 어떠냐는 식으로 웃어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항상 얼굴에 떠나지 않는 미소가 매력이었던 그녀가 굉장히 풀이 죽은 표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녀는 그저 남편이 태어나고 자란 나라에서 좀 더 남편을 추억하고 싶어서 왔을 뿐인데 남편 말처럼 사람들이 친절하지도 않고 자기는 매일같이 실수투성이라고 하면서 자기를 자책하더라고요. 그런 그녀를 달래주고 앞으로 애매한 것들은 하겠다고 생각하고 저한테 먼저 물어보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겠다고요. 그녀는 허리를 숙여 넙죽 인사하면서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로부터 2주가 지난 수요일이었습니다. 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계단 근처에서 비릿한 악취가 진동을 하더라고요. 냄새를 따라 계단을 올라갔는데 윗집 사는 그녀가 아주 얼굴이 울상이 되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 악취는 그녀의 집 앞에서부터 나던 것이었습니다. 분리수거 때문에 집주인에게 된통 혼이 났던 그녀는 자기가 또 실수를 할까봐 무서워서 여태껏 음식물 쓰레기를 가져다 버리지도 못하고 집에다 모아놨던 거예요. 그런데 쓰레기 양이 많아지고 감당이 되지를 않으니 그녀도 안 되겠다 싶어서 일단 제가 오면 도움을 청해보려고 했는데 음식물을 담아놓은 봉투가 문고리에 걸려 찢어지면서 계단이며 복도를 썩어버린 음식물로 난장판을 만들어놨던 거예요.
그녀의 집안 상태도 말도 못할 정도였어요. 분리수거 때문에 집주인에게 된통 혼이 났던 그녀는 집을 못 가게 됐어요. 분리수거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지 집안도 완전히 난장판이더군요. 주민신고 들어와서 집주인이 이 사실을 알기 전에 제가 나서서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청소는 생각보다 빨리 끝났지만 계단 통로에 가득한 악취를 빼느라고 아주 고생을 했네요. 이웃집 돌아다니면서 제가 대신 양해를 구하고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정리를 다 했지요. 상황을 다 정리하고 집에 돌아오니 아주 녹초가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몸을 써서 그런가 그날은 왠지 푹 자고 있었어요. 푹 잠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눈이 스르르 감기고 잠에 들려는 찰나에 초인종이 울리더군요. 누군가에서 나가봤는데 그녀가 저희 집 앞에 서 있더라고요. 또 무슨 일인가 했는데 계단 통로 냄새는 다 뺐는데 막상 그녀 집에는 아직도 악취가 남아있어서 환기를 해야겠는데 그녀가 아직 냄새가 너무 심해서 못 들어가겠다고 혹시 괜찮으면 잠깐 신세를 질 수 있겠냐고 묻더라고요. 어려운 일이 아니다 싶어서 그러라고 했는데 막상 호랍이 혼자 지내는데 집에 여자가 들어오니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그녀도 저를 매번 집 밖에서만 마주하다가 저희 집안에서 저를 마주하고 있으니 어색해하고 있었어요. 제가 평소에는 그렇지 않은데 그날따라 왜 그렇게 과감했는지 그녀에게 아무렇지 않다는 듯 그럼 오늘 제 집에서 자고 갈 거냐고 물어봤죠. 그녀는 그래도 되냐고 묻더니 잠시만 있어보라며 후다닥 위로 올라가서는 그녀가 잘 때 입는 잠옷을 입고 품에는 베개 하나를 끌어안고 들어오더라고요. 방은 3개였지만 침실은 없었죠. 그래서 침실은 하나기에 그녀에게 일단 침실을 내어주고 저는 소파에서 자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내 침대에서 외간 여자가 자고 있으니 몸은 피곤한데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냉장고에 있는 술이나 좀 마시고 술 기운을 빌어서 잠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잠시 후 그녀가 잠은 안 자고 밖으로 따라 나오더니 제가 술 마시고 있는 걸 보고는 자기도 같이 한잔해도 되겠냐며 제 옆으로 다가왔어요. 그렇게 서로 술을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 매일 저녁에 술을 마시고 식사 중에 반주한다고 냉장고에 가득 채워놓은 소주가 바닥을 보일 때까지 다 마셔버렸습니다. 그녀가 술에 알딸딸하게 취해서는 영어를 섞어 쓰면서 혼자 자기 싫다며 저를 이끌고 방으로 들어왔고 그녀나 저나 술 기운을 빌은 덕분이었겠지만 그렇게 하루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술 기운에 머리는 지끈거렸고 청소 때문에 그런 건지 어젯밤 무리를 해서 그런 건지 허리가 다 뻐근했지요. 제가 일어났을 때 그녀는 아직도 잠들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랜만에 제 옆자리에 다른 사람이 누워있는 걸 보니 그동안의 외로움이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저는 출근을 했어요.
회사에서도 전날 그녀와 있던 일이 꿈만 같았고 술기운과 섞여있던 그녀와의 장면들을 하나하나씩 되새기기 시작했지요. 속으로 웃음이 다 나더라고요. 아내가 떠난 뒤로는 제 인생에 또 이런 날들이 있을까 싶었는데 그 일이 현실이 되었으니 말입니다. 퇴근을 하고 돌아왔는데 그녀가 어제 입고 있던 잠옷 차림 그대로 이제 왔냐고 저를 반겨줬습니다. 달려와서 제 품에 와락 안기는데 잊고 지냈던 지난 날이 스쳐 지나가더군요. 그런데 신기한 건 그녀 또한 그랬다는 겁니다. 그리고 깨달았다고 아마 죽은 남편이 외롭게 지내는 자기를 위해서 저를 이 나라로 보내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신세가 똑같은 저를 만날 수 있게 말이지요. 그렇게 그날 이후 그녀는 윗집의 방을 빼고 지금은 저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벌써 그녀와 살림을 차린 지도 1년이 다 되어갑니다. 1년이라는 시간을 지내면서 그녀와는 좀 더 진지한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지요. 결혼 이야기까지 오고 가고 있어요. 그녀의 집 쪽에서는 그래도 나이차가 조금 있는 저를 그다지 탐탁치 않게 여기는 것 같은데 이런 데서는 또 자기 주장이 강한 외국인 마인드를 가진 그녀다 보니 부모님의 반대는 크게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조만간 그녀와 함께 미국에 가서 결혼 허락을 받으러 갈 예정입니다. 좋은 결과가 있도록 사연 들어주신 여러분들에게 저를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아내를 잃은 아픔을 딛고 일어서 좋은 사람을 만나 새 살림을 차리게 되었으니 힘들었던 시간만큼 이제는 다시 행복해지고 싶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네요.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